다시 국민의당 원내대변인으로 어, 임명이 됐습니다. <clears throat> 앞으로 언론 여러분 잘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우상호 민주당 원내대표의 교섭단체 대표 연설에 대해서 어, 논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상호 민주당 원내대표가 이일 교섭단체 대표 연설에서 재벌과 검찰 그리고 언론개혁 등을 언급하면서 이월 임시국회가 개혁국회가 돼야 된다라고 밝힌 것을 평가하고 환영합니다. 민주당은 이런 개혁의 의지를 말로만이 아니라 여야 협상 테이블에서 행동으로 보여줄 것을 요청합니다. 제일 당이면서도 부자 몸조심하는 민주당으로 인해서 지난 일월 임시국회가 빈손으로 끝났다고 하는 국민들의 따가운 비판의 목소리를 부디 경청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 대표 연설은 우리 국정 현안을 골고루 진단하고 나름 처방을 제시한 것으로 무난한 연설이었다, 이렇게 평가를 합니다. 다만 한 가지 부적절한 것은 대선에서 국민의당의 협력을 구하는 내용입니다. 국민의당은 정권 교체도 중요하지만 그러나 그에 못지않게 누구로 교체할 것이냐 하는 것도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을 차제에 지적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본회의장에서 그런 제안을 하는 것은 국민에 대한, 국민의당에 대한, 다시 하겠습니다. 아, 본회의장에서 그런 제안을 하는 것은 국민의당에 대한 예의도 아니고 의미도 없다는 점을 경고합니다. 대통령 탄핵이라는 사태가 오기 전에 정부 여당을 감시하고 견제해야 할 제일 야당으로서의 책임과 반성이 보이지 않는 점도 아쉬웠습니다. 민주당이 개헌이나 사드 문제 등 각종 현안을 대선 이후로 미루자고 하는 것은 결코 책임 있는 자세가 아닙니다. 좀 더 겸손하고 성숙한 민주당의 모습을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